오늘은 침대를 주문해서 침대를 설치합니다. 새해맞이 집 정리를 했는데 큰 방에 있던 매트리스를 서리방에 주고 라지킹 침대를 하나 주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설치하러 오셨는데 설치하는 걸 한번 볼게요. 이 박스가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문 닫을까?
아니. 이렇게. 서린이 학교 왔어요. 지금 침대 머리판. 응?
서랍은 저쪽으로 보게.
응. 서랍은 저쪽 오른쪽으로 열 수 있게끔 네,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른쪽으로 해드릴까요? 예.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
제가 했습니다.
네.
네.
이거 넘버리면 되나요? 여기 놓고.
조금 당겨 놔볼게요.
네네. 정리해야 되는데.
그러면 왔다 갔다 해야 돼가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이쪽에 상당히 친절하십니다. 설치하러 오신 분이.
아, 밑에 상판이 세 개가 딱 이렇게 나눠진 거네요.
네 개.
아, 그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침대가 수납 공간이 있는 걸로. 하나, 둘, 셋, 상판이 4개입니다.
저희가 첫 집입니까?
아니요, 두 번째.
아, 두 번째요.
예.
그럼 제일 처음엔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의령이야.
의령. 아,
위치는 한 저 헤드 정도 해드리면 될까요?
네.
좌우.
예, 한 그 정도. 여기 서랍 나오고, 이쪽으로 조금 더.
네.
네, 그 정도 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몇 시 돼서 출발하셨습니까? 새벽에 출발하셨겠네요.
새벽에 <laughs> 거기 의령을 7시 반에 도착했으니까
새벽 경기도에서 내려오려면, 예, 한 3시간 걸립니까? 2시간 반?
아닙니다. 한 거의 한 3시간 반.
3시간 반이요.
예.
<laughs> 3시간 반. 새벽에. 그럼 아침 식사는요? 아침 식사도 못하고 오신 겁니까?
차에서 뭐 그냥 간단하게.
아, 차에서 드시고.
예.
그럼 이 경남 지금 의령, 진주, 뭐 사천 이런 쪽에 싹 있습니까?
아니요, 사천 안 가고 합천, 산청.
합천, 산청.
예.
합천 갔다 산청 갔다 또 길이 저 반대인데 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대구 달성군 마지막.
네, 이리 싹 돌아와서 가네요. 아, 그러면 여기서 산청 갔다 합천 갔다 대구로 가야 길이 나은데요.
아마 그럴 겁니다.
네, 산청을 이어서 갔다가,
그렇게 짜놨, 아마 그렇게 짜놨을 겁니다.
네, 쭉 돌아서 합천 갔다가 올라가면 바로 대구니까 길이 바로 대구 쪽으로 나와 있으니까 국도로.
<laughs> 예. 예.
이거는 서랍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예, 히스토리 넣고 콘센트 불이 들어오는 게 콘센트 넣고 USB도 꼽을 수 있습니다. 선이 좀 자르네.
조금 잘래.
아니, 이리 붙이면 되잖아요. 침대를.
그 붙이면 되겠네요.
예, 약간 붙이고 약간 저쪽으로 조금만 더 당기면 그렇죠.
붙이고. 그러면 되겠네요.
예원아, 침대를 아예 끝에까지 붙일 거지, 여보. 커튼 자리.
아, 아, 벽에 그리 해야 돼.
아니, 어떻게 할 거야, 봐봐.
그리 해야 끄덕끄덕 안 하니까 최대한 붙일 수 있으면 붙이고 저거 끊어버리려고 이거를 요거를 좀.
어떻게 할 거야, 봐봐. 응. 뭐를.
어.
아, 그럼 최대한 붙여주시면 돼.
예.
그럼, 예.
네.
이거는, 이 선은 놔도 되나?
아, 그거는 빼놔야 이거 하나 선을 빼놔야 돼.
응, 응, 응. 그래가지고, 꽂아가지고, 붙이면. 예. 저쪽으로 돼 있나 보네. 저를 주세요.
네.
여기 이쪽으로 돼. 됐죠. 딱 최대한. 여기, 예, 붙여버리면 될 것 같아요. 예. 공간은 이 정도, 좀 조절할 수 있어.
예.
왔다 갔다.
아, 이 정도면 예.
충분하지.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서랍도 서랍장이 9개네.
협탁 하나 넣어볼까?
그거 들어갈 걸? 갖고 와서 넣어볼래?
협탁 넣고 딱 붙였으면 좋겠는데.
어디로?
협탁을 넣고 이렇게.
그럼 협탁 갖고 와서.
아, 예, 잠깐만요.
그럼 붙이면 근데 이게 열리는 거라서.
예, 그거는 이제, 그 정도.
아, 예, 협탁이 있거든요.
예.
그 협탁.
근데 그거 안 붙여도 될 것 같은, 저 정도 협탁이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예. 약간 그 열리는 거 나으시 여기 있어가지고 이게 슬라이딩이 상관이 없는데 앞으로 열리는 거라서
맞죠. 예, 양쪽에 있어. 맞죠. 그러니까 서면은 문 열어가지고 옷 빼기 그러니까.
없으면 협탁을 건데 여보 협탁은
응? 협탁 들어가. 그냥 들어가서 붙이면 저기가 좁아져서 안 될 것 같아.
아, 그렇나?
좀 공간이 있더라도.
아, 그래.
응, 공간이 좀 있어도 그게 낫지. 너무 붙여버리면 여기 문 열고 옷 꺼내고 할 때 이거 못 하잖아.
아, 알았어.
이게 딱 붙어버리면 그래.
서랍도 그쪽에 있기 때문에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 이 정도 했어야 돼.
살짝 여기 있는 게.
네네.
여유가 있어야 돼.
네, 그래야겠다. 근데 뭐 협탁 없어도 상관없으니까 보고 버리든지.
응, 되게 깔끔하다. 깔끔하고 야무다.
여보, 요만큼 해도 안 불편해? 의자.
응, 얼마든지 앉지. 이제 매트리스만 올리면 끝이 납니다. 응? 경기도. 매트리스입니다. 매트리스. 텐셀 매트리스. 두께가 20cm가 넘네. 이거는 괜찮구나. 그냥 북신북신.
한 번 더 누르면 꺼집니다.
아, 세 번, 3단계 색깔이 바뀌네요.
3단계요. 맞습니다.
아, 이제 매트리스를 설치 올릴 겁니다. 잡아드릴까요, 앞에? 일단 비닐을 뜯어야 됩니까?
그러면
일단 잡아놓고 제가 이리 들어가면 그죠?
한 번만 더
네. 이쪽으로 들을까요?
이걸 앞으로 올리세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방향은 없는데
네. 이제
로고가 뒤에 나오는 게 있어서 어차피 뭐 이렇게 쓰면 안 보이긴 한데
네. 네. 저쪽에는 뭐 마크가 있나요?
없습니다.
이쪽에는 마크가 없습니까?
네. 이쪽에만 있어요.
앞쪽에만. 그럼 마크 없는 게 낫는데.
어차피 나중에 침대 커버 씌우실 거잖아요.
예원아. 예. 아, 예.
별 의미가 없습니다.
아. 네, 아, 좋네요. 넓고.
나중에 매트리스 커버 씌우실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laughs> 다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뭐 수납장, 서랍장 쓰실 때 너무 무거운 것만 넣지 마세요.
네네. 네네.